이런 일도 있어요. 십구 년간 무려 육억 원을 기부하며 꾸준히 나눔을 실천한 전북 전주의 얼굴 없는 천사. 그런데 이 얼굴 없는 천사가 두고 간 성금을 훔쳐간 사람도 나왔어요. 주민센터 근처에 놓아둔 기부금을 확인해달라라는 익명의 천사로부터의 전화가 걸려와서 직원들이 확인했는데 주민센터 근처 나무 기둥 어디에서도 성금은 찾아볼 수가 없었다는 거죠. 경찰이 수사에 나섰어요. 범행 발생 네 시간여 만에 삼십 대 용의자 두 명을 붙잡았습니다. 이들은 고교 선후배 사이로 돈을 구할 방법을 물색하던 중 얼굴 없는 천사가 매년 하늘에서 전북 전주 주민센터 인근에 내려온다. 돈을 놓고 간다. 이 정보를 습득한 거죠. 삼 일 동안 주민센터 인근에서 잠복이라고 해야 되나요? 잠복하면서 성금이 놓일 때마다 기다렸다가 범행을, 범행을 저지른 것. 다행히 용의자들이 붙잡히면서 성금 육천여만 원도 무사히 회수했는데요. 박스 안에는 현금 다발과 함께 소년소녀 가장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적힌 종이가 들어있었습니다. 얼굴 없는 천사의 아름다운 선행이 무사히 결실을 맺게 돼서 참으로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장 교수님, 아니 그 훔쳐갈 게 따로 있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 얼굴 없는 천사가 그 돼지 저금통도 그 안에 있었고 소년소녀 가장 줄 돈을 어디 없어서 삼십 대가 그걸 훔쳐갑니까?
맞아요. 얼굴 없는 천사께서 이천 년부터 지금 십구 년, 이십 년 이제 만 되어가는데 이렇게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그동안 뉴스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예. 음.
그리고 이번에 도난된 금액 제하고도 그동안 누적된 이분이 두고 간 기부금이 육억이 넘거든요. 육억 천만 원 정도 어마어마한 돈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분 덕분에 전주 저 노송 저 주민자치센터 옆에는 뭐 기념비 같은 것도 있고 도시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훈훈하잖아요. 연말마다.
훈훈하죠. 예.
예, 그리고 게다가 그 돼지저금통이나 이런 것들을 놓으면서 항상 카드가 있어요. 소년 소녀 가장들 힘내세요.
음.
이런 것들.
자, 지금 저 동전 한 푼 한 푼 모으신 거예요. 얼굴 없는 천사가.
그러니까요. 항상 저 돈이 지폐, 뭐 수표 큰 돈이 있는 게 아니라 지폐와 함께 돼지저금통이 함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이웃을 위해 싸 써달라는 그 뜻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이렇게 또 장학금으로 지금 후원을 하고 있고 어려운 학생들을 실제로 도와주고 있고 이런 것들이 뉴스가 나오는 게 좋았는데 이런 뉴스를 보면서 아, 저 기회다. 저거 내가 한번 가져가자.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게 참 각박하네요. 그나마 씨씨티비로 잘 추적을 해서 두 명을 붙잡았고 잃어버린 돈이 이번에 육천이라고 해요.
각박해요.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해서 이 육천의 주인이 저 얼굴 없는 천사냐 아니면 주민센터냐 이미 이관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일단은 그 기부자의 마음을 헤아려서 주민센터에 주는 것으로 가닥은 잡았지만 그래도 전달하기 전에 다시 한번 얼굴 없는 그 천사께 여쭤보겠다는 이런 뜻을 경찰이 밝혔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 뜻이 그나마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가 돼서 너무나 너무나 다행이고 그게 사라졌다라면 우리가 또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까지 누적 금액은 이번 육천만 원이 포함된다면 거의 뭐 육억 칠천에 달하는 네, 따뜻한 소식입니다.
대단하네요. 예.
뭐 저는 이런 기사를 보면서도 항상 이제 법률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이 사람이 삼 일 동안 잠복을 했다고 그랬는데 왜 씨씨티비가 어디에 놓여 있는지 도주로는 확보하지 못하고 이 범행을 했을까?
네. 어.
이거에 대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두 번째는 안타, <laughs> 안타깝고, 그러니까 씨씨티비가 이렇게 많이 촘촘히 있기 때문에 이제 범죄 예방 차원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주의를 해야 될 거고, 두 번째는 이게 특수절도로 어, 지금 긴급 체포가 됐는데 과연 이게 점유이탈물은 아닐까.
예. 어.
그러니까 누가 지금 보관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 길거리에다 놓았기 때문에 과연 이게 점유이탈물이냐 특수절도냐.
그러네요.
죄질이 나쁜 건 똑같지만 아무래도 특수, 점유이탈물이 되면 형량이 좀 낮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또 나름대로 이런 고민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이번에 세 번째, 네 번째 핫플 소식도 연이어 전달해드리겠습니다.